나는 대한민국의 지극히 평범한 스물다섯의 여자입니다.
야, 김 회장!
시대에 맞지 않게 고풍스러운 이름만 빼고 말이죠. 큰 소리로 이름 부르지 말랬지, 공공장소에선.
김 회장, 김 회장, 회장 김!
닥쳐라.
아, 배고파. 엄마 생선 사러 가서 왜 이렇게 안 와? 낚싯배 타러 갔나?
응.
왜?
야, 그거 먹는 거 아니거든. 비닐이거든.
뭐래, 이거 먹는 거야. 대나무 잎이야.
뭐래, 딱 봐도 비닐이구만.
뭐래, 대나무 잎 본 적도 없는 게. 어? 이거 한국산이 아니네? 중국 향신료 냄새가 좀 나는 게 중국산이네. 산시성. 음.
용 쓴다 아주.
아, 이래서 팬더들이 먹는 거구나. 야, 너 그 자일리톨 알지? 자일리톨도 그 자작나무에서 나오는 거거든. 입이 좀 시원해지네, 이게. 양치한 기분인데?
슈. 뭐 그게 진짜 대나무 잎이라고?
대나무 잎이라니까?
참.
아, 아, 아!
너는 이십오 년을 당하고도 김영수 얘 말을 믿냐?
씨!
뱉어 얼른.
아! 아빠!
아, 한바탕 삼킬 뻔했네. 저 의심병 환자 진짜.
그래도 우리 딸 창조계 발전이네. 옛날에는 오빠 말만 믿고 나프탈렌도 박하사탕인 줄 알고 바로 입에 넣더니만.
아 진짜. 아, 내가 그때 삼 초 만에 뱉었는데도 삼 일 동안 미각을 잃어서 저 새끼 때문에.
얘, 얘. 오빠한테 새끼가 뭐야, 새끼가. 아나운서 한다는 애가 너 말 가려서 안 할래?
네.
누가 아나운서예요?
아, 아나운서 아니. 지망생이죠. 아나운서.
아직은 아니고요.
아, 곧 될 거예요. 음. 야, 너 창가에 앉지 말라고 그랬잖아. 다 김이 돼. 햇볕 없는 안쪽으로 앉아, 얼른.
어, 그래.
아이고, 탤런트나 아나운서나 가수나 그 티비에 얼굴 비치는 직업은 그냥 무조건 온 가족이 다 달라붙어서 도와준다는데. 우리야 뭐 비싼 피부과 그 끊어줄 형편도 안 되는 거 알잖아.
아, 왜? 대신 그래도 엄마가 맨날 오이 갈아서 얼굴에 얹어주고 아빠는 밤마다 거품 휘저어서 계란 흰자로 머리 팩도 해주고. 내가 이러려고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났지. I love you.
네?
응?
<laughs>
<laughs> 너 올해까지는 삼재야. 항상 조심해.
네.
어머니, 나 대학 떨어지고 재수할 때랑 대우가 다르다고 느끼는 건 제 기분 탓이겠죠?
응, 기분 탓이야.
아하.
아이고, 재수한다는 놈이 그럼 신생아보다 더 자는데 대우가 좋겠니? 너 같으면? 신생아는 꿈과 희망이라도 있지.
꿈, 희망, 저도 있습니다. 제 꿈은 삼겹살을 먹는 겁니다. 내가 너무 큰 꿈을 꿨죠?
네, 지극히 평범한 우리 집안의 모습입니다. 엄마, 나 좀 걷다 올게.
얘 모자 써라.
술 안주로는 두부와 굴이 좋다. 술름이 끼트 아이씨.
아이씨, 진짜 아무 의미 없다. 아무 의미 없어. 신석기 시대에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는 먹고 자고 살아만 있어도 아무도 백수라고 욕 안 했을 거 아니야. 뭐 먹고 살래, 혜자야. 혜자야.
혜자야! 김혜자! 김혜자!
아, 왜?
아! 아, 혜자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아, 아.
뭐야, 왜 무슨 일인데?
걱정 말고 뛰어라, 이 바보 녀석아!
뭐?
야, 불 좀 켜. 갑자기 미세하게 어두워졌네.
야, 지금 손만 뻗으면 닿겠구만. 그게 귀찮아서 날 부르냐?
이거 새 책이란 말이야. 손 떼면 책장 넘어가거든. 그러면 흐름 끊기거든. 바보 같은 녀석아. 아, 혜자야! 김혜자!
아, 왜 또?
너 오늘 시간 좀 있냐?
왜? 뭔데?
아, 시간 있으면 네 얼굴 좀 좀 어떻게 좀 해봐봐. 같이 사는 사람 생각도 좀 해야지. 야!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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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아!
응, 앉으세요.
우리 혜자는?
아유, 몰라. 뭐가 잘 안 되는지 술 먹고 아직 자요. 아이고, 그냥 하루 종일 다 큰 놈 수발 드느라 내가 아주 등골이 휜다 휘어.
혜자야, 밥 먹지?
놔둬요. 아나운서 한다는 게 지 관리를 좀 하든가. 맨날 술이야. 아주. 아, 오늘 저녁은 뭘 해먹나. 장 봐둔 것도 없는데.
어머니, 그럼 제가 가서 삼겹살을 좀 사올까요?
수제비나 해먹을까? 들깨 확 풀어갖고.
아, 들깨 수제비 좋지.
비타민씨와 철분이 풍부한 들깨 수제비도 너무 좋지만 단백질과 포화지방이 균형 있게 섞여있는 삼겹살, 삼겹살 어때요?
이놈의 자식 그냥. 그래, 삼겹살 이 엄마 팔아서 사 먹어라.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뭐?
농담이지. 아, 그러니까 삼겹살 좀 먹자고!
마지막으로 얘기하는데 너 삼겹살 소리 꺼내기만 해.
네.
왜? 국이 싱거워? 간이 약해?
삼겹살도 안 사주면서 울지도 못하고.
원래는 영화표 이런 거 안 받아. 한동네 사니까 받은 거지.
아저씨, 오돌뼈, 오돌뼈, 오돌뼈 없는 대로 주세요.
오돌뼈 없어.
아, 죽이다.
에, 에, 여기, 여기.
아,
어디 아파? 안식이 안 좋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응, 딱 좋아.
아,
하루 종일 어디 갔었냐? 그건 또 뭐야?
말 시키지 마. 어지러우니까. 나 좀 일으켜봐, 빨리. 아,
왜 이래?
엄마는
이러지.
Yes.
너 헌혈하고 받은 영화표 팔았지? 그러다 골로 간다 진짜 너.
저요. 야, 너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그렇게 걱정되면 그냥 나가서 구워 먹고 오지.
바보냐? 아는 사람이라도 만나면 나눠줘야 되잖아. 난 싫은데 나는 혼자 먹을 건데.
집에서 구워 먹는데 참 잘도 안 걸리겠다.
그게 너하고 나하고의 차이야. 잘 봐. 제제제제. 야, 너 나 좀 일으켜봐, 빨리.
아,
이 방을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은 지금뿐이다. 야, 너 엄마한테 얘기하면 진짜 죽는다.
정성을 봐서 내가 참아준다.
고마워. 아무한테. 야, 어, 미안.
음, 뭐야? 음! 그 할머니 또 돈 대신 고사리 주고 갔구나. 아, 줄 거면은 종류 좀 바꿔가면서 골고루 좀 갖다 주지. 왜 맨날 고사리시래?
아이고, 네 입맛에 맞춰서 골고루 가져올 양이면 민망해하면서 이런 거 들고 오지도 않아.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머리 해달라 그러면서 안 미안해하는 노인네들 없고. 염치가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는 거지. 돈 없는 거는 나쁜 거 아니고.
음, 어르신 말씀. 음.
야, 근데 나 이제 다 먹었다. 너 다 먹어.
아, 안 돼, 나 배불러. 딱 공평하게 이만큼씩만 먹자.
아, 엄마 요새 너무 살쪘어, 이거 봐.
어, 아까워서 안 돼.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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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내가, 내가, 내가 찌는 게 낫지. 내가 먹을게. 근데 야, 오늘 우리 장남 왜 이렇게 조용하냐?
뭐 아까 삼겹 들어오긴 했는데 뭐 방에 있겠지 뭐.
뭐 간단한 거라도 갖다 넣어줘. 젊어서 안 먹으면 골아.
알았어. 응. 야, 맛있냐? 그래서 문까지 닫아 걸고 혼밥이야? 김치는 갖고 들어갔어? 아이고, 먹느라 아주 정신이 없구만. 어이, 김영수.
아이고, 어느 집에서 삼겹살을 굽나.
야, 김영수!
왜?
어? 아, 진짜 이게 안 열려. 아, 진짜 테이프 얼마나 차바른 거야?
아이고, 테이프가 왜? 어머, 이거 문이 왜 이래? 야, 영수야! 김영수! 이, 이놈의 새끼야! 너 당장 문 안 열어!
오빠!
어, 영수!
오빠!
이거 영수야! 영수야!
오빠! 엄마 어떡해!
어머, 어머, 영수야!
오빠! 영수! 어머, 어떡해, 오빠!
산소 부족으로 순간 질식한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요?
뭐, 뭐래요?
고기 안 타게 좀 뒤집어 달라는데요?
아니, 아니야. 엄마, 엄마, 이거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빨리 출발! 빨리 출발!
엄마! 엄마, 엄마, 이거 아니야.
나, 나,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어쩐 일로?
요거 동치미 국물인데 연탄가스에 동치미가 최고요. 요거 삼 년 넘게 묵은 거라 냄새만 맡아도 그냥 쑥 내려가 본단께.
아니, 연탄가스가 아니고.
그래, 번개탄.
그게 아니라 방에서 고기를.
영수 아빠, 옛말에 장수는 하늘에서 내린다고 그랬어. 그만큼 소중한 천륜이라는 거지. 내가 일사후퇴 때 장남을 보내서 이런 소리를 하는 건 아니고.
새겨들어, 영수 아빠.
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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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자는?
학교 엠티인가 간다고 일찍 나갔어.
아, 아버지, 나 좀 밖에 데리고 나가주면 안 돼?
어. 이거 파란 대문집 할머니가 넣어주라고 갖다 주셨어.
다 먹어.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네. 아, 동치미 먹으니까 갈비가 땡기네.
여보, 난 나가 있을게.
일찍 들어오지 마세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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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너무, 너무 안, 너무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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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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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장풍은 나가냐?
아까 안 봤어? 장풍 나가는 거?
아휴, 한심하다 진짜.
아, 맞다. 너 그 자식 집 어디야?
누구? 아, 지금 알아서 뭐하게?
남자가 여자한테 술을 왜 먹였겠어? 그 자식 나한테 죽었어. 너도 그렇게 알아.
얻어 터지지나 말고 가만히 있어라.
얻어 터져? 내가?
오빠 현주한테도 맞았잖아.
태권도에는 태권도로 응수해주마. 여자를 어떻게 때리니? 맞아준 거지.
아, 됐고. 저기 오빠, 나 국에다가 밥 좀 조금 말아서 갖다 주면 안 될까?
왜? 너 사고 쳤냐? 엄마!
아니, 저 오빠, 내가 여자 소개시켜줄게.
누구? 상은이? 현주?
어, 아니, 다리 찌고 있어. 얼굴 완전 예뻐. 어, 진짜.
오빠를 한번 믿어보도록 해.
엄마한테 들키지 마라.
나 이 집 장남이야. 엄마! 아들 배고파! 밥 줘!
오, 호호호, 김영수.
엄마가 직접 차려주더라. 어, 과자나 좀 먹어볼까?
엄마 눈치 보느라 과자 봉지도 시원하게 못 따는 주제에 허생 진짜.
지는 깍두기 빨아먹는 주제에.
아껴 먹는 거 같지? 야, 제대로 한번 먹어볼까?
어! 엄마 잠깐! 전 여기 뺨 한 대 맞았습니다. 일사 부재리 원칙, 같은 죄로 두 번 벌하지 아니한다. 아, 뭔데요?
다른 죄다. 너 엄마 지갑에서 돈 훔쳐갔지?
아, 그, 엄마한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 잊고 급하게 돈 쓸 데가 있어서 급하게 새우깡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 비 어디다 쓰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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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아, 엄마!
거기 앉아!
아, 엄마!
너 거기 앉아! 너 나쁜 놈! <laughs>
엄마, 애들이 오랜만에 놀러 왔네.
어, 현주랑 상은이 왔구나. <laughs> 아휴, 이거 저기 시원하게 끓여줄 테니까 먹고 들어가. 음.
<laughs> 엄마, 친구들 왔으니까 음료수 좀.
<laughs>
뭐 하는 거야? 씹는 소리 나면 엄마한테 들키니까.
결심했어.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는데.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며 열심히 살아보자.
하, 기분이 한결 상쾌해졌네.
근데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 우리 본다. 오빠 안녕하세요.
아씨, 나 간다.
야, 이현주. 여기 왜 온 거야?
어? 그야 혜자.
나 보러 온 거야?
아니, 혜자.
우리 끝났다고 내가 얘기했지?
그게 아니.
그래. 잊기 힘들었을 거야. 미련도 많이 남았겠지. 다른 남자 만나면서 네 모습 찾으려고 노력도 많이 했겠고. 근데 현주야, 오빠 너랑 다시 시작할 마음이 없어. 혜자 핑계대고 오빠 보러 오는 일 그만했으면 좋겠다. 너의 첫 남자가 오빠였다는 거, 그거 하나로 너한테 축복이잖아.
중학생이었잖아. 아유, 뭘 알겠냐?
아, 이미 이현주 인생은 중학생 때부터 튼 거야. 아무리 애라 그래도 사람 보는 눈 이렇게 없어가지고.
잘생겼다.
이런 미친. 어, 뭐냐, 쟤.
그놈이야? 표정 보니 맞네.
저 여잔 누구야?
서연이.
서연이가 누군데?
이번에 아나운서 된 후배.
아, 그 들판의 코끼리.
숲속의 숫사슴.
원래 저놈 유머가 좀 있는 놈이냐?
아니, 전혀.
그럼 꼬리 치는 거네. 웃기지도 않는데 저렇게 죽어라 웃어대는 거 보면
백 퍼센트 꼬리 치는 거지. 혜자 괜찮아?
안 괜찮을 게 뭐가 있어, 내가! 남자친구도 아닌데. 야, 가자. 어, 오빠, 제발. 어?
들어와.
어? 뭐냐, 이건 또.
앉아봐.
또 뭔 수작이야?
오빠한테 수작이라니. 너 요즘 무슨 일 있지?
아니, 없는데?
나 네 오빠야. 누구보다 너 잘 알아.
내 생일도 기억 못하면서.
물질적으로 필요한 기억 말고 정신적인 거.
없어.
너 무슨 일 있어? 뭔데? 얘기해봐. 남자 문제야?
아니.
그럼 진로 문제야? 진로 문제네. 뭔데? 얘기해봐.
됐다고.
너 혼자 힘들어하는 거 보기 싫어서 그래.
사실 나 아나운서 그만뒀어.
진짜? 엄마도 아셔?
아니.
아이고, 엄마가 상심이 크시겠네. 너 아나운서 되는 게 엄마 유일한 꿈이었잖아.
사실 나 그게 제일 큰 걱정이야.
내 동생 불쌍해서 어떡하냐.
내가 오빠한테 위로를 다 받네.
내 동생 불쌍해서 어떡하냐.
됐어, 그만해.
불쌍해서 그렇지.
<laughs> 됐어, 뭐가 또 그렇게 불쌍해.
엄마한테 맞을 거 생각하면 불쌍하지.
응?
엄마!
야!
혜자! 아나운서 그만뒀대! 혜자 아나운서 그만뒀대!
아, 진짜, 진짜 인간을 믿은 내가 잘못이지.
뭘, 뭐를 그만둬?
엄마, 그 진정하고 내 말 좀 잠깐 들어봐봐. 어, 내가 그 아나운서 될 자격이 없다는 거 엄마도 알았었잖아. 어? 객관적으로 봐도 그 아니잖아요.
아니, 어떤 부모가 자식을 객관적으로 봐? 그런 부모 속 썩는 거 모르는 자식 새끼들 다 갖다 버리고 말지.
엄마, 나 다른 거 할 거야. 그 얘처럼 백선단 말 아니야.
당연하지. 그래서 뭐, 뭐, 뭐 할 건데 너?
생각 중.
세, 생각 중? 지금 네 나이가 몇인데 생각 중이야?
스물다.
너 그동안 아나운서 합냅시고 내가 많이 봐줬지? 너 일로 와.
어? 아니, 아니, 아니 엄마.
너 일로 오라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빠야!
아빠야! 여보, 문 열어.
엄마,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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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십 점 딸 수 있어.
너 문 열어. 네. 아유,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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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아, 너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 아유.
아, 아, 진짜 죽겠다. 아유, 죽겠다. 음. 아빠, 미안해.
그래, 우리 딸은 아빠가 봐도 아나운서는 아니었어. 우리 딸은 미스코리아지.
그럴 거면 우유라도 많이 먹여놓던가.
먹였지, 네가 안 먹은 거지.
아, 내가 아나운서 되면은 아빠 택시 새 차로 바꿔주려고 그랬는데.
아나운서가 아니어도 그건 할 수 있지 않나?
야, 여기 삭막한 사람 또 하나 있네. 이럴 때 그냥 딸아 괜찮다. 어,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어떻게 더 건강하니?
하긴. <laughs>